먼저 dripper에 필터를 장착하고 분쇄한 원두를 넣는 장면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저희들은 한지 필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한지 필터를 사용하는 이유는 다른 뜻이 없습니다. 우선 rinsing이 필요 없고요. 무엇보다도 맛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. 그래서 한지 필터를 사용하고 있는데, 한지 필터는 그동안 대략 접어서 사용했습니다. 근데 저희는 이렇게 원스톱으로 보시는 대로 그대로 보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대로 싹 눌러주기만 하면 곧바로 dripper에 장착이 되기 때문에 손볼 게 거의 없습니다. 이 상태에서 딱 됐으면은요. 다만 주의하셔야 할 건 바닥면에 dripper 끝면에 완전히 밀착이 되도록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분쇄된, 저희들이 요 구매를 하시는 분들께는 분쇄도 샘플을 잡을 수 있는 원두를 보내드릴 거예요. 그 분쇄도에 맞춰서 분쇄된 원두를 담습니다. 향이 참 좋네요. 지금 사용한 원두는 아로마 507이라고 최근에 다시 브랜딩 원두입니다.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leveling을 해주시면 됩니다. leveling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정중앙에 맞춰서 딱 올려놓기만 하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그대로 급수탑을 올려주고요. 한 가지 설명을 드리죠. 요 dripper 받침대 위에 있는 요 판은 뭐냐면 이게 우드 재질이기 때문에 습기가 차게 되면 변형의 소지가 있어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별도로 아크릴 소재로 된 dripper 받침대를 구성하게 된 것이라는 점 설명드립니다. 급수탑을 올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급수탑 거치대입니다. 거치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급수탑을 올려주면 준비 완료입니다. 이때 주의하실 것은 이 스테이션 자체가 이게 자연 법칙에 따라서 중력을 이용해서 동력 없이 추출하는 거기 때문에 수평이 맞아야 된다는 것만 유의하시면 됩니다. 이 상태가 됐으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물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. 물 양은 저희들이 원두에 따라 표준화된 게 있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 구매하신 분들께는 자세한 자료를 저희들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